선생님들 준비되셨나요? 준비되셨냐고요? 아, 됐다고요? 네, 알겠습니다. 우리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벌써 2024년도도 며칠 안 남았네. 올 한 해 주빛 아동부가 정말 즐겁고 평안했는데 내년에도 새로운 선생님 오셔서 부흥되길 기도해야지.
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 항상 찬송 부르다가 어? 근데 이게 뭐야? 주빛 아동부 교사 모집? 내가 날 사랑한다면 어린 양을 먹이라. 주님의 이 마지막 부탁을 기억하십니까? 자격, 주님의 심장을 가진 자. 웬 교사 모집?
집사님, 오늘 예배 너무 은혜였지? 진짜 은혜 그 자체였어. 우리 목사님 이름에 빛광자가 들어있잖아. 그래서 얼굴만 봐도 은혜인데 항상 성령 충만, 말씀 충만하시니까 신관교회가 바로 천국 같아. 난 천국에서 맨날 맨날 말씀만 들으면서 살고 싶어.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싶은데 집사님은 안 그래?
최 집사, 은혜 받았으면 일해야지. 놀 생각만 하면 어떡해. 근데 이 광고 봤어? 교사 모집한대. 누가 그만두나 봐.
에이, 누구겠어? 바로 나지. 나 말고 또 누가 있겠어? 알면서 그래.
또 당신이요? 왜 자꾸 그만둔다고 하는 거야?
나 너무너무너무 바빠. 집안일은 해도 해도 끝없고 농사일도 오죽 많어. 날 더울 땐 뒤돌아서면 풀밭이 된다니까요. 그리고 중요한 건 이제 힘들어서 쉬엄쉬엄 살고 싶어. 예배만 드려도 일주일이 바쁘잖아. 주일 대예배, 아동부 예배, 오후 찬양 예배, 수요 예배, 속회 예배, 금요 철야 예배, 새벽 예배까지. 일주일이 정신없이 지나간다니까. 아무튼 성령의 감동이 진하게 오면 모를까? 지금은 못하겠어.
방금 은혜 받았다며. 앞뒤가 안 맞잖아 지금. 고린도후서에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는 말씀이 있어. 환난과 궁핍과 고난 등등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게으르지 말고 열심 내야지. 딴소리 말고 교사로 함께 일하자, 최 집사.
그런 말씀이 있었어?
아우, 난 처음 들어. 걸어다니는 성경 김인숙 집사님. 모르는 게 약이라는 말도 있어. 알지? 나는 바빠서 먼저 집에 갈라요. 토끼 같은 자식들 밥이라도 챙겨줘야지.
아유, 팔 아파. 나 좀 쉬고 싶은데. 천사는 왜 아직 안 오는 거야?
죄송해요. 성탄절이 다가오니 너무 바빠요. 지금도 이웃교회에서 공연 마치고 날개에 불나도록 날아왔어요. <clears throat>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구원의 날이로다. 지금이 바로 구원의 날입니다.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께 순종할 때입니다. 지금이 아니면 언제 충성할까요? 미루지 마십시오. 바로 지금입니다.
그 다음은 누구요? 이 집사, 빨리 나와.
성탄절이 다가오니 싱숭생숭의 김 집사님, 인형극 준비로 바쁘지? 팔이 제일 튼튼해서 주인공 맡았다며?
바빠졌어. 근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니까 나도 기뻐. 주인공 하라고 내 팔을 튼튼하게 맹글어 주셨는가 봐. 다들 삐쩍 말라가지고 힘도 없을겨. 근데 집사님, 뭔 일 있어? 전야제 때도 못 온다며.
비밀인데 나 사실은 임영웅 디너쇼에 가기로 했어. 큰딸이 S석 예약해놨대야. 키울 때는 징글징글하게 말도 안 듣더니 다 키워놓고 나니까 효도도 할 줄 알아. 보람있어.
아이고, 집사가 망측하게 디너쇼가 다 뭐여. 그리고 딸 없는 사람 서러워서 살겄나. 우리 아들도 제대하면 효도할겨.
에? 뭐가 망측해? 듣자 하니 기분 나쁘네. 그냥 노래 들으며 맛있는 프랑스 요리 먹고 오는 건데 맨날 교회에서 찬양만 듣다가 임영웅의 달콤하고 버터 바른 노래를 좀 듣는 게 뭐가 어때서?
이민숙 집사님답지 않게 왜 그래? 나는 우리 교회에서 부르는 찬양이 제일 좋더라. 하나님께서 주신 목소리로 찬양하는 게 당연한 성도의 도리지.
김인숙 집사다운 얘기네. 그리고 당신 프랑스 요리는 먹어는 봤어?
자주 먹어. 파리바게트에서 바게트빵 많이 사다 먹어.
으이구, 수준하고는 입에 들어가면 살살 녹는 연어 에피타이저에.
연어 뭐라고? 물고기가 아이스크림도 아니고 녹긴 뭐가 녹는다고 그리야.
아, 달팽이 요리도 기대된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했어. 말씀대로 살아야지.
모르는 소리 하지 말어. 요즘엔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들도 많이들 간다고. 아무것도 모르고 시대에 뒤떨어지고 꽉 막혀가지고. 난 갈 테니까 열심히 연습하셔. 빨리 가서 둘째가 만든 달콤한 빵 먹으면서 기분 전환이라도 해야겠어.
그려, 가봐. 하나님, 이 집사에게 깨닫는 영을 부어주소서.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유, 팔 아파. 팔 떨어질 것 같아. 빨리빨리 갑시다.
김집사, 김집사, 에이 짤랭이.
아니, 내가 왜 짤랭이야? 나 짤랭이 아닌데.
짜리몽땅하고 아담하고 딱 맞는 말인데 뭘.
아니, 내가 왜 짜리몽땅이여. 보자 보자 하니까 듣는 짤랭이 기분 나쁘네. 하긴 틀린 말도 아니네. 우리 남편도 나보다 작은 사람 못 봤대. 그래서 내가 우리 교회 한번 와보라겠어. 나보다 작은 사람 잔뜩 하다고. 그리고 다 알다시피 우리 목사님도 큰 키는 아니잖아. 성도인 내가 교만하게 크면 쓰나. 그래서 나는 작은 건데 부장님이야말로 너무 교만한 거 아니야? 멀대같이 키만 커갖고.
아이고 그런가? 목사님 죄송합니다.
이마에는 지렁이 세 마리. 부장님, 요새 이마에 지렁이가 많이 늘었어. 아유, 언제 그렇게 할아버지가 됐디야?
그래요. 나 저 요즘 이 이마가 고민이요. 우리 요양원 간호사가 그러는데 여기다 보톡스 딱 한 번만 맞으면 쫙 펴진다던디 한번 맞아볼까 김집사?
뭔 보톡스야? 그대로도 멋진 할아버지구먼. 길거리 다니면 할머니들이 줄줄 따라올 것 같아.
아, 고민되네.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는디 외모도 경쟁력 아니여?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더 잘생기면 좋지 뭐.
우리 교회도 더 환해질 것 같지 않아? 김 집사?
부장님 아니어도 우리 교회 충분히 환해요. 은혜가 차고 넘치는 신관교회 아니요? 하나님이 주신 대로 그냥 사셔요. 할아버지가 할아버지로 보이는 게 당연한 거 아니요? 건우 할아버지.
집사님도 내 나이 먹어봐. 그럼 내 맘 알기요. 지금도 잘생긴 건 맞지만 더 미남디고 싶어. 보톡스 맞으러 갔다 올게. 인형극 열심히들 하고 있어.
으이구.
사무엘상 6장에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겉모습만 화려하고 말만 무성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나 거룩하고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서 예수님 닮아 섬기는 성도의 삶을 사는 것이 좁은 길입니다.
오랜만이에요, 강 집사님. 무슨 일 있어? 교회에서 통 못 본 것 같아.
일은 무슨 일? 나 이번에 유럽 여행 갔다 왔잖아. 이탈리아랑 프랑스, 파리, 영국 찍고 스위스 가서 알프스 소녀도 만나고 너무 좋더라고.
그랬구먼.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여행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집사님, 나이 들면 다리 아파 가지도 못해. 지금이 딱이야, 딱. 그래서 나 여권에 잉크 마르기 전에 또 후다닥 갔다 올라고. 요번엔 좀 따뜻한 나라로.
따뜻한 나라 어디?
응, 저기 코타키나발루라고 저기 섬나라 있어. 요번에 가봐서 살기 좋으면 거기에 세컨 하우스 하나 살까봐.
세컨하우스? 그게 뭐여?
김인숙 집사님. 가만 보면 집사님은 성격 말고는 개무식하더라. <laughs>
야, 강 집사님아, 너 지금 말 다 했냐?
에이, 농담이야, 농담. 나 다음 달에 여행 가려면 지금 짐 싸야 돼. 바빠요, 바빠. 다음에 봐요, 집사님.
아, 오늘 왜 이래. 최 집사, 이 집사, 강 집사 차례대로 나를 화나게 하네. 부장님까지. 예수님이 오신 기쁜 성탄에 이게 뭐냐고. 디너쇼는 뭐고 코타키나발루? 거긴 또 어디요? 다들 좋은 음식 먹고 좋은 데 다니고 잘 먹고 잘 사는구나. 그런데 나는 이게 뭐여?
김 집사, 김 집사도 여행 가. 이제껏 아끼며 힘들게 살았어도 남은 거 없잖아. 세상이 얼마나 볼 게 많고 즐길 게 많은데 인생 남는 거 없어. 다 누리며 살아봐야 후회 안 한다. 안 그래, 김 집사?
나도 먹고 가보고 즐기며 살고 싶다. 근데 예배는 어떻게 해?
괜찮아. 괜찮아. 예배 한번 빠진다고 뭐 큰일 나나? 다 그렇게들 살아. 봐봐. 최 집사, 이 집사, 강 집사 다 아무 일 없이 잘 살자뇨.
아, 어떡하나. 아, 모르겠다. 참, 하나님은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김인숙 집사님, 마태복음 7장 13절 말씀을 떠올려 봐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집사님, 사람들은 육신이 즐겁고 편안한 길을 선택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남이 가지 않은 좁은 길, 내 영혼이 유익한 길을 선택해야 해요. 오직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해요. 자, 이제 어느 길로 갈 건지 선택하세요. 선택은 언제나 자유입니다. 하지만 선택의 결과는 정해져 있지요. 신관교회 성도님들은 모두 아시죠?
그래, 결심했어. 당연히 좁은 길이지. 아, 내가 사탄의 유혹에 잠깐 정신이 나갔었네. 매일 기도하는데도 유혹이 있어. 정말 말씀대로 살아야지. 정신 차리고 화장실 청소나 하러 가야겠다. 오늘은 제발 변기가 안 막혔으면 좋겠다. 여러분! 여러분! 화장실 변기에 휴지 둘둘 말아넣지 마세요. 변기 막혀요. 날도 추운데 조면석 장로님도 힘들어요.
우리 함께 찬양 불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박수하시면서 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와.